아, 썰어버리는 맛이 아주 일품이다 진짜.
준비가 안 됐어.
아씨, 터져나가는데요 그냥? 야, 여기서 더 세진다는 거 아니야 이거. 뭔가 그 쓸 수 있는 거를 일단 한번. 어우, 좋아요. 깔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남용사의 게임대모험. 일단 휘린드를 제가 돌다가 꾸역꾸역 돌다가 나름 괜찮았어요. 45단, 44단 정도 돌다가 이중 타격으로 한번 바꿔보자 결심을 하고, 사실 요 목걸이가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이중 타격으로 지금 바꿔서 48단 정도 도는데, 처음에 우려했던 그런 답답함이나 그런 우려와는 달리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완성본은 당연히 아니고요. 그리고 만약에 에게 48단 이걸 가지고 무슨 스킬 트리 이런 분들은 일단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되고, <laughs> 그냥 48단 도는데 뭐 스킬 어떻게 찍었나 한번 볼까? 혹은 오씨 48단 나도 한번 이렇게 따라서 돌아볼까? 요러신 분들께 참고가 되고자 한번 영상 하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휘린드에서 바꾼 거는, 자, 요 자리가 이중타격으로 바뀌었죠. 요 자리가 이중타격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달려들기 대신에 광분을 썼습니다. 광분을 넣었고요. 그리고 발구르기, 광전사의 진노, 도전의 외침, 전작의 함성은 똑같아요. 이렇게는 또 요렇게 네 개는 똑같고, 기본 기술이랑 핵심 기술만 바꿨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좀 답답하지 않을까 우려됐던 이제 부분의 가장 큰 부분이, 달려들기 대신에 광분을 썼을 때 이 답답함을 견딜 수 있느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걸로 지금 48단까지 그냥 무난하게 좀 돌고 있고요. 더 위로도 일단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80레벨이 되면 제가 지금 요 부분도 쌍수 무기도 철퇴로 바꾸려고 해서 아직 기모으고 있는 중인데, 그 전에 요 좀 포인트 부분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스킬은 유사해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달려들기 대신에 광분 넣었습니다. 요거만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스킬 트리를 뭐 그 전에 올렸던 거 참고해서 하나 더 이제 올려드릴 텐데, 그 전에서 바뀐 거는 광분과 소용돌이 이중타격밖에 없다. 광분은 여기, 그 다음에 강화된 광분, 그 다음에 격전의 광분 넣었어요. 일단 지금 우리가 이발사 덕에 딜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공격 속도는 충분히 이걸로 할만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기술들의 공격 속도 이거를 취향에 따라, 그러니까 장비에 따라 바꿔주시면 되긴 하는데 일단 피해 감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아파. 일단 딜은 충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소용돌이 대신에 이중타격 넣어줬고요. 강화된 이중타격, 맹렬한 이중타격 넣어줬어요. 어? 뭐야? 왜 취약 난폭한 왜 안 써? 네. 일반적인 트리랑은 제가 조금 달라요. 확정 취약이 있잖아요. 이중타격을 쓰는 이유가 보통 확정적으로 취약을 걸기 위함일 거예요. 뭐 다른 분들도. 근데 1차적으로 제가 이거를 안 넣고 요 광폭화를 넣은 가장 주요한 이유는 우리 이번 1.1.1에서 가장 큰 위상이 이거죠. 광짓, 광폭한 찍기. 그러니까 물론 취약이 걸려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 이전에 우리는 광폭화를 많이 유지를 해야 이 광짓, 광폭한 찍기로 들어가는 딜 뻥튀기를 많이 누릴 수가 있다. 그래서 과감하게 확정 취약을 버리고요. 맹렬한 이중타격으로 광폭화 상태에서 때리면 지속시간 2초 증가하는 걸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넣어줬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요거는 스킬은 제가 링크로 첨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위상 부분에서는 무기가 조금 바뀌긴 했는데요. 사실 최대한 많이 안 바꾸는 선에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에서 했는데 광짓. 근데 사실 광짓이 여기에 도끼에 원래 들어가 있었죠. 제가 이 위상이 들어가 있는 무기가 있어가지고 이 검의 달인 넣어줬고, 그 다음에 광짓 넣어줬고요. 핵심 기술 극대화 적중하면 공격속도 5초 증가하는 요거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기본 기술로 공격하면 광분으로 우다다 때리면 그 뒤에 이중타격 한 방 박으면 데미지 증가하는 거 요거도 넣어줬고요. 그리고 다른 위상도 보면 이거 그대로예요. 이건 출혈, 무쇠피. 요거도 원래는 이 방어도 올리는 위상이 여기 있었습니다. 목걸이에 있는데 목걸이를 이 고유로 바꿔주느라 일단은 여기다가 상의에다가 갑옷에다가 불복 넣어줬고요. 다음에 요게 약간 많이들 안 쓰시는 거예요. 지진. 발구르기가 지진을 일으킵니다. 지진 안에 서 있는 동안 주는 피해 17% 증가. 고변산이죠. 그래서 이 지진 일으키는 것도 나름 생존에도 괜찮고 딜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이걸 한번 그냥 넣어보자. 한번 넣어보고 싶었어. 근데 괜찮습니다. 이거 괜찮고, 여기 장갑엔 이중타격 넣어줬죠. 기본 기술 피해 감소는 다리에 있고요. 이거 이전에 똑같아요. 신발은 요거 참에 쓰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 발구르기가 레벨이 올라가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거 레벨을 올리는 어디 갔죠? 여기 상의에 이 스킬이 달려 있어가지고 요거를 하면은 발구르기로 한 무대기 잡고 또 넘어가서 잡고 이런 식으로가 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쿨이 발구르기 레벨이 올라가면은 쿨 줄어드는 요걸로 이용하기 위해서 갑바에 요거 있는 걸 일단 착용을 하고 있고요. 댐감 위주로 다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사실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전투 무아지경이라는 이제 고유 목걸이인데 유니크인데 광분 최대 중첩이 2 증가해요. 그래서 광분 우리가 3중첩이 최대거든요, 원래. 그러면은 공격 속도가 3초 동안 20%만큼 최대 100%까지 라고 되어 있죠. 이게 중첩이 올라가서 그래요. 이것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빼면은 최대 60%까지 공속이 증가하죠. 그리고 요것도 광분 중첩 하나당 피해 감소를 얻는 게 있습니다. 원래는 3중첩이 최대니까 24%죠. 근데 지금 5중첩이니까 40%까지 돼요. 이게 상당히 큽니다. 물론 이거 때릴 시간이 어딨냐, 이거 시간에 딜 로스 난다 라고 하시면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이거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우버릴리트 잡거나 지금 보스 잡을 때도 이거 괜찮거든요. 유지 그냥 한 대 툭 치고, 그러니까 5방 때린 다음에는 이중 타격으로 딜 넣다가 한 대 평타만 딱 치면은 계속 나는 댐감 40%가 유지가 되는 거야. 원래 24%에서. 그래서 이거가 생존성에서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광분 중첩이 최대일 때 다른 기술들의 공격 속도가 37% 증가해요. 여기에 밑에 보시면 간악한 심장, 악의 심장이 바뀐 걸 알 수가 있어요. 공격 속도가 21%보다 높으면 기술이 37% 확률로 모든 적을 넘어뜨립니다. 그래서 이거랑 이 심장이 되게 궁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중첩이 유지되는 동안 뭐 이중 타격을 쓰거나 뭐 다른 기술을 써도 공격 속도가 높아져 있어. 그래서 넘어뜨리는 게 갑자기 애들이 옆으로 확 넘어지거든요. 발구르기에도 이게 공속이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정확치는 않습니다. 어쨌든 발구르기로 지진 탁 쓰는데 갑자기 애들이 확 넘어지더라고. 이 영향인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심장 바꿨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대로예요. 받는 피해 억제하는 거. 그리고 외침 기술이 분노 생성하는 거 그대로 넣어놨는데 위상도 뭐 요거는 그대로 쓸 것 같은데 위상을 좀 고민 중입니다. 외침 기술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분노 생성을 다른 뭐 딜적으로 하던가 댐감으로 넣던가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그대로예요. 이발사 심장 들어가 있고요. 외침 기술 시전할 때마다 주위에 있는 적 한 마리당 해당 기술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한다. 이거는 사실 뭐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외침을 2개 이상 쓰시면은 이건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정도로 되어 있고요.
전문성은 지금 뭐 양손 도끼로 그대로 넣어놨고, 지금 원래 철퇴를 쓰고 싶은데 지금 마땅한 철퇴가 없어서 80레벨 템 쟁여둔 거를 일단 레벨업까지 기다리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 되고, 이게 제가 사냥 영상을 제 지금 영상 시작할 때 올려놨을 텐데 지금 48단은 그냥 녹이는 수준인 것 같아요. 약간 좀 아픈 것만 좀 더 극복이 되면은 위로 쭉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요거가 저는 일단 쭉 써볼 것 같습니다. 광분 등급이 2인 게 좀 아쉽긴 한데 일단은 그 정도로 해서 쓸 것 같고, 정복자는 뭐 기존 하던 거에서 쭉 그대로 그냥 쓰고 있어요. 휠윈드 쓰던 거랑 똑같이 쓰고 있거든요. 요것도 쭉 업데이트 된 거 올려드릴 거고, 요 스킬 트리가 일단 요 발구르기가 요 지진 일으키는 거랑 궁합이 상당히 잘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광분 중첩으로 해서 하는 피해 감소 늘려가지고 공속도 더 늘려서 넘어뜨리는 심장이랑 궁합되는 거, 요 두 가지가 일단 핵심인 것 같고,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게 전장의 함성을 사용하면 4초 동안 광폭화거든요. 근데 이중 타격을 쓰면 광폭화 지속시간이 2초 증가하잖아요. 이게 그냥 2초만 딱 증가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리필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전장의 함성을 한번 쓰고 중간중간 이중타격으로 때리잖아요. 이 광폭화 4초가 지나기 전에 이중타격을 때리면 그냥 계속 리필이 돼요. 거의 4초가 아니라 제 느낌은 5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이거 2초가 아닌데? 광폭화가 이거 하니까 계속 유지되는데? 봤어요? 이어가는 거? 계속 이어지는데요? 아, 이거 확률로 되는 건가? 광폭화가? 광폭화가 그냥 계속 되는데? 이중타격 쓰니까? 계속돼. 그냥 광폭화 무한유지야. 무한으로 즐겨요 지금. 사실 이게 필요가 없네. 한 번이. 2초가 아닌데 이거? 2초 증가가 아닌 것 같아. 2, 3, 4, 5, 6. 이거 뭐야, 몇 초야 대체? 아, 희한하네.
그리고 이 이중 타격이 여기서 이제 취약 대신에 광폭화를 제가 넣었잖아요. 우리는 취약을 걸 수 있는 수단이 확률적으로 있어요. 요 혈전 포착에서도 있고, 그리고 문양에서도 있습니다. 이거 아니고 착취. 피해를 주면 3초 동안 취약해진다. 20초에 20초 쿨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거 사실은 이 15레벨 찍었거든요, 착취를. 이거 취약 피해 때문에 써야 돼서, 그래서 그냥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잖아. 확정 취약을 걸어버리면은 좀 손해보는 느낌이라 일단 넣어준 부분도 없지 않다는 점. 그리고 이 광폭화 지속시간이 거의 무한으로 무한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 광폭화를. 광짓 위상을 무한으로 적용시킬 수 있다는 점. 그 부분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 영상을 일단 급하게 이렇게 좀 찍은 이유는 요 스킬도 나름 괜찮은 것 같다. 지금 좀 포텐이 보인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현재 못 뚫었던, 휘린드로 못 뚫었던 그 부분을 계속 뚫고 올라가는 중이다. 그런 부분 때문에 일단 참고하십사 영상을 찍었고요. 요거는 이 이후에는 좀 더 제가 세팅도 조금 바뀌긴 할 거고, 뭐 장비도 아마 도검 대신에 철퇴로 쌍수를 가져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후에 좀 더 단수도 올리고, 우와, 여기서 이 정도 단수까지 되는구나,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구나 정도까지 한번 보고 좀 더 완성된 빌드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스킬은 요 정도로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중 타격으로 한번, 휘린드에 너무 지겹다, 휘린드 타격감이 너무 좀 심심하다, 슴슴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변화를 줘보셔도 크게 변하지 않거든요. 위상이 바뀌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아서 이 정도로 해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